미끼천국. <laughs> 오늘 제가 하게 될 컨텐츠는 선외기. 이거를 이렇게 담아놓고 그대로 쓰고 그냥 요 통만 반납하면 환경적인 것도 굉장히 좋고 착한 곳이에요. 착한 곳. 사장님 이거 아니요 진짜 제가 너무 고마워가지고 어제 덕분에 잡았어요. 진짜 오늘도 왠지 덕분에 잡을 것 같습니다. 아, 오늘 40호 카고망을 좀 주세요.
예, 요거 가져가시면 되고요.
네네.
바늘은 5호에서 한 8호 정도까지 쓰는데 오늘 물때로 봐서는 한 6호 정도 쓰면 딱 좋을 거예요.
네. 6호.
예.
아,
옥수수 미끼를 쓸 때는 금침을 많이 써요. 색깔 비슷하니까. 안 그러면
얘네들 똑똑할 수 있으니까. 감사합니다.
예, 배낚시는 항상 안전이 최우선이니까 조심해서 다녀오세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네, 고맙습니다. 제가 어제 여기를 왔는데 여기 진짜 이게 진짜 대박이더라고요. 저는 조금 감동받았어요. 여기 낚시 무료 쉼터를 하는데 24시간 그냥 너무 피곤한 사람들 오셔서 여기서 TV도 보고 한숨 주무시고 가시라고, 차에서 쪼그리고 자지 말라고 이런 공간을 만들어 놓으셨어요. 24시간. 이 진짜 사장님의 마음이 느껴지는 공간이에요. 이건 진짜 마음이다, 마음 사실. 일단 여러분 어서 빨리 let's go. 나 오늘 한 마리 잡는다. 잡고 만다. 안녕하세요, 나무튜브의 나무입니다. 여기가 어디인지 아십니까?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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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통영입니다. 정색한 거 아닙니다. 선외기 감성돔 카고 낚시를 하러 왔는데 제가 정말 몇 년 만에 이 낚시를 하러 왔어요. 나 왜 시동이 꺼졌지? 뷰티풀 라이프. 과연 여기 이곳에서 제가 감성돔 녀석을 만나서 몸 한 덩어리 한 덩어리를 제 입에 넣을 수 너무 잔인한가요? 넣을 수 있을 것인지 없을 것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따라와 날 잡아봐라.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도 안전하게 갔다 올게. 재밌게 한 마리 꼭 잡고 싶다. 제발. 좋아 좋아. 아, 이게 옆에 선외기인가? 절로 내리나 보다. 여러분 짐을 좀 내릴게요. 크네요. 안녕하세요. 지금 이렇게 선외기를 하려고 오면은 여기까지 배를 타고 와서 선외기가 있는 여기 이곳에서 자기가 배를 몰고 가야 돼요. 할 수 있겠죠? 너무 생각보다 큰데? 거기까지 저 혼자 가나요?
제가 연출을 해도 되는데.
아, 그나. 그죠? 배가 사실 너무 커서 이렇게 됐거든요. 예전에 제가 탔던 선외기는 이거 반만 하나? 전문가님과 함께 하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잡는 것도 제가 또 배우고 좋은 기회다. 조사님 감사합니다. 지금 이제 그럼 출발하면 되나요?
네.
출발! Go go go!
오! 오! <laughs> 달려 달려 달려. 오! 오, 카고 지금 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네요. 곳곳에. 자율주행 날먹이네요. 맞아, 날먹 날먹. 오시면은 이렇게 줄을 여기 이 포인트에 이렇게 걸어야 되거든요. 이게 어려운 걸 아시니까 이렇게 완전히 이렇게 걸어야 되는구나. 감사합니다. 카메라를 제일 안전하게 위치를 좀 하고요. 와, 이거 진짜 조사님 아니었으면 혼자 못했다 이거 진짜. <laughs> 일단은 정신을 좀 챙기고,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 카고는 몸이 날렵해야 돼요. 이렇게
어제 못했어요. 풍랑 때문에. 그래서 오늘 하려고 하니까 배가 다 나갔다 그러더라고요.
선외기를 하시려고 했는데 배가 다 나가서 못하게 됐는데 이렇게 됐네요.
제가
와, 여러모로 누이 좋고 매부 좋고 됐네요.
감사할 따름이죠.
아, 제가 감사하죠. 저는.
시청자입니다. 제가 인디아나 조사.
아, 진짜요?
네.
인디아나 조사 시청자님이세요? 목줄 오늘 같은 날은 5호가 좋을까요? 6호가 좋을까요?
목줄은 3호.
3호요?
원줄이 4호나 5호. 거의 카고에서는 2.5에서 3호 쓰시면 돼요.
오늘 제대로 한번 배워봅시다.
한 마리 잡으면 제가 꼬리 하겠습니다.
꼬리를 저한테 주신다는 거예요?
제가 꼬리하고 머리를 드리겠습니다.
아, 꼬리하고 저한테 머리를 주신다고?
어두 육류.
<laughs> 근데 지금 동선을 보니까 앉아서 다 하시고
잔잔한데 이곳이 너울이 엄청 심한 곳이에요.
여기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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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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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에? 벌써? 걸렸어요? 입질이었죠? 그죠? 나도 봤는데. 와, 진짜 빨리 빨리 가자. 빨리 빨리 하자 빨리. 일단은 하나 던져놓고 또 하나 더 세팅할게요. 활성도가 좋을 때는 단단한 옥수수, 입질이 얕고 활성도가 낮을 때는 몰랑한 옥수수. 내가 이렇게 던지려고 그러면은 갑자기 돌풍이 불더라.
뻘물이 졌잖아요. 좀 쉬엄쉬엄 가시죠.
아, 이런 거 알려주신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집어하면서 내가 한번 몸 좀 푼다 이런 느낌이고, 오후가 본격적인 타임이라고 하시네요. <laughs> 지금 이동해야 되는데 괜찮을까 싶어서 아까 그 포인트 했는데 채비 손실이 너무 많아서 아예 오후 물때인 들물 포인트로 옮기자, 그 사이에 화장실도 좀 오자, 약간 그런 취지로 일로 왔습니다. 밑에 뚫려있는 화장실만 아니면 할 수 있어. 어? 뚫려있는 화장실이네요. <laughs> 포인트 도착하신 것 같고.
이 자리가 한 수심 25에서 30m 나오고 겨울철엔 이렇게 좀 깊은 곳에 있어요. 3월달 돼서 산란기가 되면 다시 풍화리나 보성 쪽으로 올라와요.
오늘 여기 이 포인트의 피크 타임은 몇 시쯤이라고 생각하십니까?
회부터 시작해서 철수 때까지.
고수님은 저보다 잘하시면 무조건 다 고수예요.
수수 아닙니다.
최대 감성돔 기록이 53?
53.
아, 오늘 제가 또 58 잡을 텐데 힘들었다고 하세요. 네.
다른 건 모르겠는데 잘하시더라고요.
아, 캐스팅은 진짜 그래서 카고도 나름 선상에서 나름 하면은 조사님들이 박수 쳐주시고 했거든요.
실수는 뒷줄을 잡아주세요.
던졌을 때 텐션을 바로 탁 잡아줘야 되네요.
2m 전에 딱 잡아주시면 뿅 하고 이제 미끼가 먼저 앞으로 나가죠.
아, 저는 정확히 1.98m에 잡겠습니다. 어? 안 잡았다. 어? 뭐지? 어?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쳤는데? 감성돔은 아닌 것 같아요. 뭐다? 뭐다? 뭐가 있다! 있다! 있다!
우럭이다, 우럭.
우럭이다, 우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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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우럭! 오! <laughs> 어쩐지 무게감이 조금 다르더라고. 안 그래도 내가 그거 물어보려고 했던 게 뭐냐면 콘을 감성돔 말고 다른 애도 먹어요 이렇게 물어보려고 했는데 우럭 우럭. 와, 꽝은 아니다. <laughs> 우럭 우럭. <laughs> 진짜 꽝 조사는 절대 아니다라는 게 밝혀졌네요. 오! 오! <laughs> 혼자 왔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 진짜 신기하게 다들 쉬엄쉬엄 하시네요.
지금 물이 너무 빨라서
저기 뒤에 또 던진 사람 아무도 없어요.
1시간 정도 지나면 이제 딱 도착할 거예요.
아, 1시간 정도. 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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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와! 와, 빵이 진짜 장난 아니다. 우와. 와, 납장어다, 납장어. 우와, 우와, 우와. 감성돔 한번 잡아봅시다. 내가 봤을 때 잡을 것 같아. 자, 저는 우럭 한 마리. 자, let's go. 우럭 한 마리. 반갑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게 운동하는 거예요, 운동. 잡으셨어요? 우와, 우와. 축하합니다. 네. 나무튜브라고 유튜브.
아니, 구독할게요.
고맙습니다.
녹는다 녹아.
너 영상 보고 녹는다, 녹아. 초코파이랑 컵라면에 포켓몬스터 빵 완전 좋아해요. 스티커도 있나요? 컵라면 물 부어드리죠? 물도 부어줄 수 있어요? 이게 내가 먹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라 입맛이 아무리 없어도 체력전이기 때문에 자꾸 입에 뭘 넣어줘야 돼요. 이건 진짜 어쩔 수 없어요.
김치는 없나요? <laughs> 설마 저 배인가? 꺾었어. 꺾었어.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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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진짜 대박. <laughs> 우와. 우와, 감사합니다. 우와, 진짜 대박. <laughs> 아, 고맙습니다.
라면은 바로 꺼야 됩니다.
바로, 지금 바로 먹어야 돼. 아, 진짜 이게 웬 호강입니까? 아, 진짜 꿈이 좋았어요. 오늘 그러면 감성돔까지 잡으면 이거 완벽한 거 아닙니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fishing 고고님. 와, go go. 아, 살 것 같다. 아, 너무 맛있어요. 아, 구독자님에게 정을 느꼈다. 눈물 날 것 같아. 이 초코파이를 잊을 수 없을 것 같아요. 평생. 예? 나왔어! 어! 너무 시작했다! 가자! 2차전을 시작해야 된다! 오! 진짜 이제 시작이다, 시작. 가자. 왔어요? 왔어요? 제가 볼게요. 왔다. 온다, 온다. 녀석들 온다. 왔다. 어? 와, 그래도 사이즈 괜찮은데요? 와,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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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크다, 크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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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대박. 와, 진짜 감성돔 잘생겼다, 진짜. 나도. 한번 보여줘도 될까요?
하고
네. 와, 진짜 대박. <laughs> 진짜 대박. 와, 얘 되게 잘생겼다.
에어를 빼줘야 됩니다. 이런 빨대로, 플라스틱 빨대도 돼요.
아, 네. 아, 그래요? 근데 거기를 쑥 찔러주면 돼요? 똥꼬를?
예, 이렇게 완전히 빼주셔야지 얘가 바로 섭니다.
푹 소리가 나네.
안 그러면 뒤집어져요.
아, 나온다. 와, 진짜 말씀하신 딱 정확한 타임이다.
이거 하나
애들이 있네.
들어와 있어요.
그죠? 계속 계속 떠나지 않도록. 이렇게 방금 넣자마자. 아, 넣자마자. 온다. 와, 지금 온다, 온다. 아까보다 큰 것 같은데요? 오, 또 잡았어, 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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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 요란 봤어. 틀렸다.
있는 거예요.
성돔이다, 성돔이다. 올 것 같은데. 안 꼬였다. 한 마리 보인다. 왔어요? 와, 조사님 계속 온다. 이야, 지금 왔다. 오, 아까보다 크다.
근데 이거
그죠? 제가 한번 해볼까? 오, 왔다. 우와, 크다, 크다, 크다. 진짜 크다. 우와, 이야, 진짜 대박.
뭐 없겠는데?
우와, 우와. 이 애는 5자 넘을 것 같아요. 우와, 우와. 저도 계속.
물이 엄청 빠를 때도 굳이 40호 저는 선호 안 해요. 걘 낚시가 안 돼요, 어차피.
40호는 진짜 여러분 비추에 비추. 진짜 힘들어요. 이게 100번 던질 수 있는 거 70번밖에 못 던지겠어요. 라인 안 꼬였다. 가세요. 네, 고맙습니다.
이렇게 왔네요.
한번 힘을 내서 해봅시다. 온통 저의 집중이 카고한테 쏟겨 있어요. 아, 진짜 목줄 안 꼬이는 것만 해도 진짜 대박이다. 어! 아니다. 먹은 거 아니겠죠?
갑어는 쏘아 먹고 감성돔은 눌러요.
아, 완전 입질같이.
예.
어? 무게가 있는데? 뭐지? 아까 여기 입질이 뭔가 그게 있었거든요? 입질 같은 거. 그래서 입질인가? 한 번 더 하려나 이랬는데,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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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같았다! 입질 같았거든요, 진짜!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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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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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감성돔이다! 감성돔이다! 성돔이다! 성돔이! 오! 성돔이 성돔이!
네.
온다 온다! 아, 큰 놈이다!
두 마리 놓쳤습니다.
오자다 오자! 오자 오자 오자! Oh yeah oh yeah oh yeah!
이제 한 마리. 촬영하느라고 지금 성공했어요, 성공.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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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축하드립니다.
아니에요. 우리 조사님 덕분이에요, 진짜. 입질을 봤거든요. 근데 가만히 있더라고. 한 번 입질 이상했는데 그래서 기다렸어요. 근데 맞았어. 근데 들었으니까 들어서. 우와, 잡았다. <laughs> 와, 여러분, 얘는 오자예요. 얘 이름은 오자. 이야, 진짜 대박. <laughs> 잘한다, 잘해. 잘한다, 잘해. 여러분. <laughs> 손 여기에 20cm거든요. 얘 보세요. 2, 5. 오자네요.
진짜 맛있다.
<laughs> 아, 진짜 근데 나 너무 약간 뭐라고 해야 되나? 조금 희열을 느끼는 게 뭐냐면 진짜 제가 입질을 봤거든요. 그래서 이랬어요. 정말로 얘가 가만히 있더라고. 얘가 가만히 이렇게 생각하고 탁 올렸는데 무게감이 다른 거예요. 이상하다. 아까 우럭 올릴 때보다 더 무거운데? 싶어서 했더니 얘가 나중에 받는 거예요. 자기 감성돔이라고. 오늘 진짜 아무것도 안 먹었지만 이렇게 배가 부르네요. 우와! 우와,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한 마리 잡아서 너무 좋다. 정말 진짜 한 마리 너무 잡고 싶었거든요. 4시 8분? 지금 이제 들어오는 시간 아니에요, 얘네들? 얘네들은 저녁 시간이다. 일단은 집어를 하려면 제 입에 먼저 집어를 하고 집어하면 온다. 오자 가자, 오자. 오늘 기록 한번 세워보자. 뜰채도 왔고.
약속의 시간입니다.
왔다. 와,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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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오, 크다, 크다, 크다. 이번에 크죠? 나왔다. 나왔다. 대물이다, 대물. 이건 집어가 잘 됐다는 증거다. 와, 크다, 크다, 크다. 와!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아, 와, 진짜 잘생긴 놈. 와, 두 개 다 먹은 거 아니에요?
이게 다 먹은 것 같은데 진짜?
예, 우와, 얘 두 개 다 먹었다. 쌍거리다, 쌍거리. 우와.
이야, 어떻게 이런 일이.
우와, 진짜 어떻게 이런 일이. 얘 쌍거리야, 쌍거리. 얘 먹본가 봐, 먹보. 입맛 없는 저로서는 이해할 수가 없군요. 5시가 거의 다 됐다. 어쩔 수 없이 철수해야겠군. 이거 먹고 한번 열심히 하려고 했는데. 오, 오, 고맙습니다. 이거 선물로 주셨어요, 옆에 조사님이. 잡았나요? 잡았냐고 모르시는 건 이건 정말 예의에 어긋나는 이야기입니다. 가지요. 이거 회로 떠가려고, 회로. 오, 이분이 여러분 진짜 대단하신 분이래요. 안녕하세요.
17마리.
17마리요? 혼자서? 와, 유튜브 나오셔도 되나요? 네?
대단해요.
아, 저도 한 마리 잡았어요. 통영 다음에 또 올게. 아, 네, 봤습니다.
봤어요? 몇 마리 했습니까?
아, 감성돔 한 마리, 우럭 한 마리.
고생했어요.
네, 아, 사실 진짜 이거는 제가 더 많이 잡을 수 있었는데 옆에 조사님이 제가 많이 잡으면 못 잡을 수 있으니까 제가 양보해드렸어요.
양보했어요?
네, 양보했어요.
미덕이네, 미덕.
좀 잡으셨어요?
와, 56.
와, 진짜요? 56? 56? 56이요? 우와! 우와! 56.
잠시.
우와, 진짜 대박이다. 이거 한번 들고 찍어도 될까요? 한번. <laughs> 이야, 진짜 이거 진짜 대박이다. 우와. 놀랬다. <laughs> 놀랬다. 괴물이다, 괴물. 우와, 진짜 대박. 인터뷰 하셔도 되나요? 나오셔도 되나요?
저도 유튜브 합니다.
아, 진짜요?
<laughs> 예.
유튜버, 뭐.
선진 fishing이요, 선진 fishing.
선진 fishing?
예. 안녕하세요.
아, 진짜 대박. 사이즈 이렇게 큰 거 처음 잡아보셨나요?
아니요, 몇 번 잡아봤어요.
안 잡으셨어요? 아, 진짜요?
예.
저도요. <laughs> 너무 못 믿을 수 있는 웃음 아니에요? 와, 혼자 다 잡으신 거예요?
두 분이서.
두 분이서?
여자 한 분, 남자 한 분.
우와, 와, 나 진짜 한 마리 잡은 나는 뭐지? 이제 우리 거. 오.
찍어.
한 마리 더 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잡은 거 주셨어요, 잡은 거. 여기 바로 앞에 회 떠주는 곳이 있어요, 여러분.
자, 좀 이따 고기 상태 보고 나면은 시면 이제 좀 드릴게요.
네. 아, 고맙습니다. 얘 살았나요?
예, 지금 신경이 살아있습니다.
아, 다행이다. 그럼 회로 먹어도 되는 거죠?
예, 2kg 조금 넘거든요.
네. 와, 진짜 대박. 비늘, 비늘. 저거 너무 갖고 싶다. 비늘, 비늘 기계. 이것도 진짜 갖고 싶은 것 중에 하나. 피가 깨끗하게 깔끔하게 빠지잖아요. 그죠?
피가 체내에 남아있으면 그게 산패돼가지고 비린내가 나는 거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눈에 확 들어오더라고. 아, 나 저기서 회 떠야겠다 싶더라고요. 진짜 꼼꼼하고 엄청 스피디하게 잘 떠주세요. 머리는 그렇게 해서 매운탕을 끓여 먹으면 맛있나요?
안에 바늘도 보고 제 손을 거쳐서 다른 고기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피도 저렇게 해가지고 솔로 문질러야.
네. 아,
근데 고기 상태가 엄청 좋은데요. 지금 피도 잘 빠지고.
진짜요? 이야, 완벽하다. 보니까 이렇게 갖고 온 통도 다 한 번씩 헹궈 주시더라고요. 오. 저는 이것도 아까 보니까 엄청 마음에 들더라고요. 여러분 이렇게 써줘요. 매운탕 거리. 진짜 대박이다. 오. 우와.
이런 순서로.
아. 수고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반납하고 이 미끼 밑밥 미끼 천국 반납. Let's go. 끝났나 보다. 끝났네, 끝났네. 사장님 잘 떴어요. 미끼 천국. 이거 봐봐.
보자. 오.
와, 오, 대박.
야, 이거 사온 거 아니지?
내가 잡은 거다.
오, 대박인데.
가자.
응.
Let's go.
와,
감생이?
감생이.
내 팬티 나오면 안 돼.
진짜 맛있겠다.
괜찮다, 야.
진짜 맛있겠지?
응, 이 뱃살이다.
기다린 보람이 있네.
응.
고생했어요.
아닙니다.
와이라, 와이라, 와이라.
<laughs> 와, 오.
어.
색깔이 다르다.
한잔. 아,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했다.
고생했어.
감생이.
감생이. 달다.
나는 뱃살,
달다.
아, 달다.
나는 뱃살.
아, 달다, 달다. 와, 진짜 대박.
음, 음.
아, 맛있어? 응.
음! 이게 무슨 고기처럼 쫄깃쫄깃한 진짜로.
진짜 맛있지?
응.
옛날에 내가 감성돔 잡아갔을 때 그때 돌돔보다 맛있다 그랬잖아.
그래, 그래, 그래.
나는 너희 돌돔이 제일 맛있었다.
난 이게 더 나은 것 같다.
나, 왜?
잠깐만, 엔지. 지금 감성돔 잡았는데 지금 감성돔이 다시
사람이 거짓말을 하면 안 돼. 감성돔보다,
<laughs> 때린 거 아니지?
아야.
자, 다시 엔지. 자, 그거 진짜 맛있지?
아니, 진짜 쫄깃쫄깃하다. 아.
나는 근데 감성돔도 맛있는데 라면 먹고 싶다, 여보.
그만해라! <laughs> 제가 통영에서 감성돔 오자!
못 찾아봤어?
아니, 이름이 오자다.
어쨌네.
이름이 오자! 나는 오자. 영등철 감성돔이 진짜 기름져서 너무너무 맛있네요. 여러분 2마리, 3마리, 4마리, 5마리 잡으셔서 주변 사람들과 다 맛있게 나눠 드시기 바랄게요. 그럼 다음 행선지가 궁금하신 분들은
따라와.
아우, 못 봐주겠다. 아우, 못 봐줘. 끝났나?